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신경외과학교실의 박철기입니다. 이번 이달의 연구로 본 논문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본 논문은 대표적인 뇌종양인 신경교종, 즉 glioma에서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의 분포와 변화를 알아본 논문으로 여러 가지 내용 중에 핵심적인 내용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암세포는 세포 분열을 지속하기 위해서 telomere의 길이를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기전을 가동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기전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telomerase라는 telomere의 반복 구조를 지속적으로 연장해주는 enzyme을 활성화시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일종의 DNA repair 시스템을 가동시켜서 telomere를 연장하는 Alternative Lengthening of Telomere, 즉 ALT라는 기전입니다. 암세포에서 telomerase activation은 telomerase 효소와 관련된 유전자의 mutation을 동반하는데, glioma에서는 TERT 유전자의 프로모터 변이가 대표적입니다. ALT도 glioma에서는 ATRX 변이와 발현 감소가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암세포에서는 TERT나 ATRX의 변이가 서로 mutually exclusive하게 존재하는 것이 보통인데요. 다만 어떤 암세포에서는 TERT나 ATRX 변이가 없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경우에 어떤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이 작동되는지 알아보고자, 그리고 실제로 TERT와 ATRX 변이가 telomerase activation과 ALT에 각각 연관이 되는지 확인해 보고자 이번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총 412명의 전 연령에 걸친 다양한 glioma 샘플에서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을 분석하였습니다. Telomerase activity는 TRAP이란 방법으로 활성도를 직접 측정하였고, ALT는 에 대한 증거 실험으로서는 C-circle array를 이용하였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 전체 샘플을 4그룹으로 나누었는데, telomerase activation과 ALT가 동시에 존재하느냐 아니면 둘 다 존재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both와 negative 그룹을 추가로 분류하였습니다. 전체 샘플의 landscape view를 보면 실제 예상과 다르게 생각보다 많은 수의 샘플이 negative나 both 그룹에 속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이러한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은 TERT promoter mutation이나 ATRX loss와 반드시 일치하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telomerase activation도 되어 있지 않고 ALT도 가동되어 있지 않은 negative group은 제3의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이 가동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이를 알아보고자 RNA sequencing을 통한 그 negative group에 specific하게 발현되는 유전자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telomere와 관련성이 있는 유전자는 발견할 수가 없었고, 대신 cell cycle 관련된 유전자의 활성도가 현저히 떨어져 있는 경향을 보여서 해당 세포주를 구축하여 관찰한 결과 실제 telomerase activation이나 ALT가 활성화된 세포주에 비해서 이런 negative group은 세포 분열능이 현저히 저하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런 negative group이 임상적으로 더 좋은 예후를 보인다는 증거는 임상 데이터에서 찾을 수가 없었는데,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별도로 구축된 133개의 paired longitudinal 샘플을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 cancer progression에 따라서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 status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변하기도 하고, 실제 클래스가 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telomerase의 활성도는 그 cancer progression이 될수록 굉장히 다양하게 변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telomerase activity의 변화는 이 모든 샘플의 landscape view에서 지금 보듯이 telomerase activity가 증가하는 방향이 한 반 정도가 됐고, 그 감소하는 방향으로 변하는 것이 한 반 정도가 되어서 이런 telomerase activity의 변화는 상당히 무작위적으로 변화하는 듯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방향성을 결정하는 특별한 임상적이거나 유전자학적인 그 원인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암세포에서는 TERT나 ATRX의 변이가 서로 mutually exclusive하게 존재하지만 그와 연관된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으로서의 telomerase activation이나 ALT는 다양한 조합으로 존재할 수가 있고, 특히 둘 다 비활성화된 경우에는 새로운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이 존재하지는 않지만 세포 분열능이 확연히 떨어진 상태로 암세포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은 암의 진행에 따라 다이나믹하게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여 단순히 genetic signature만으로 암세포의 분열능을 판단할 수 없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의 후속 연구로 신경교종에서 telomere maintenance mechanism의 변화의 원인을 규명하고 치료와 연관된 임상적 의의를 찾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